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laughs> 1번. 엥? 아니 어떻게 리타가 없어? 앨리스가 없어 왜 근데? 아니 다 뭐 있는 게 아니 정상이 아닌데 이게? <laughs> 그럼 자, 광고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왜 이렇게 긴장되지 오늘? 좀 긴장되네. 메인 화면 바뀌었나? 아이고! 이걸 별로 하고 이제 패치를 안 받았지. 그래, 공방 때 이거 바뀐다고 나왔었어. 아니 근데 나 늙었나? 왜 이렇게 뽕차지? 약간 좀 감성이 요새 달라진 것 같아. 어? 뭐지? 응? 아니
나는 크라운 왕국의 단 하나뿐인 유능한 비서 하이민이라.
뭐야, 내 계정이 아닌데?
심심해서 죽을 것 같아.
뭐야 이거? 뭔 스토리야 이거? 이거 복귀 계정이라고 이게?
남의 계정 쓰고 그리고 남의 캐릭 받고.
닉네임이 편집자님이라고?
재밌군.
체포하나요? 아니면 사살?
아니 몰라, 우선 이거 볼래.
사살!
재밌어 보이네.
사살이다! 자기 스쿼드를 내팽개친 죄로 사살이다!
방금
복귀 이벤을 난 못 보지. 아니 씨, 뭐 잠깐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스가
응?
호이?
뭐야? 에비씨. 아니 뭐야 이게? 에비씨. 아니 뭐야? 아니, 디코 전화 옴. 여보세요?
야, 김나성. 요즘 니케 좀 쉬웠지?
이게 왜 네 계정이야?
바탕화면에 짬뽕 볼라나 봐라.
뭐야? 아니 나갔어 이 사람. 뭐? 뭐라 그랬어 아까? 아, 바탕화면에 짬통폴. 뭐야 이거? 에비씨. <laughs>
안녕, 김나성? 나는 늘 너의 니케 플레이를 지켜보았던 지휘관이지. 넌 늘 비틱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였고 올 컬렉 계정으로 손쉽게 니케를 플레이했었지. 하지만 과연 뉴비의 계정으로도 그렇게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 너의 계정은 내가 해킹해서 스토리도 끝내 보지 못한 뉴비 계정으로 바꿔두었지. 이 계정으로도 네가 니케를 잘 즐길 수 있는지 어디 한번 지켜보겠어. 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 <laughs>
아 지랄하지 마. 아니 뭐 하는 거야 광고 방송에 이게. 아니 씨 뭐야 이게. 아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 그런 컨셉?
연락 좀 해봄. 아니 뭐 그냥 하라는데. 아니 언제 이거 언제 바꿔놓은 거야? 뭐지?
여기는 어디지?
쟤 여긴 어디냐? 야 넌 누구냐? <laughs> 넌 누군데? <laughs> 넌 누군데 여기 있냐?
그 와중에 슈에 이쁘다.
네! 어쨌든 그 하래요. 그러니까 나만 모르는 세계선인가봐 지금.
이거 복수 쉬운 거 아님? 그냥 저 영상 박제.
진짜 하면 되는 건가? 자 어쨌든 니케 3주년에 시작한 뉴비 김나성입니다.
그러니까 광고방송에서 대리 키우란 니케 공식 광고 클래스 구구구.
네, 레벨이 몇이야? 61이고요. <laughs> 제가 모르는 게 많지만 그래도 또 3주년 광고 받았으니 승리의 여신 니케 한번 같이 즐겨보도록 하시죠.
방금 왔는데 뭔 일임? 에서 대리를 시키다니 이거 시트업이 사료 뿌려주려나 보네. 드디어 보여드릴 때가.
아우 낯설어. 자 우선 아유 뭐가 보상이 많네. 다 받자. 이야 전초기지 방어. 아니 210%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장비가 왜 초록색이야 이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이게 뭔 일이야. <laughs> 가챠를 해야 되나? 아니 이 사람은 주월도 없어. 주월 좀 채워놓지. <clears throat> 선택 모집 있구나. 모더니아, 레드우드, 도로시. 어? 반차만에 뽑아드림. 꺼져. <laughs> 계정이. 아, 이건 또 뭐야. 이런 게 왜 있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 모르겠고 남의 계정으로 한 가챠가 재밌긴 하니까 우선 해봅시다.
그 전에 이번 3주년 업데이트 내용 빠르게 알아보고 간다. 니케케케케케.
대협과 이렇게 함께하게 되다니 인연이란 참 모르는 것이요.
와, 이 사격 모션 처음 봐.
이기기 위해선 뭐든 할 것이요. 그로 인한 죄는 모두 소인이 짊어지겠소.
야, 앉은 것도 봐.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근데 이거?
지금은 어머니를 위해 함께 있는 것뿐이야.
얘는 장전 모션, 이 대기 모션이 미쳤더라고. 말이 안 돼. 어? 점이 있는 것 같아. 아니, 아, 점 있다. 여기 점 있네. 그리고 대망의 비가 오는데 우산이 안 펴집니다. <laughs> 아우 귀여워. 차임의 나의 왕은 크라운을 의미합니다. 1등 신화 왕의 비서 왕을 위해. 아 예뻐요.
어떤가요? 차임이 만들어준 새로운 옷이랍니다. 참 예쁘죠?
차임 진짜 재능충이야. 와, 우악. 니케라서 안 아플지도. <gasps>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laughs> 따다단 따단딴 따단딴딴. 와.
다른 애들은 뭐 하고 있으려나?
그다음 레드우드 생전 모습. 와, 이것도 느낌 진짜 좋더라. 그러니까 신데렐라랑 세트인 거 아니야.
말하는 법을 까먹을지도 몰라.
와! 뭐야! 여기 옆에가 아니 앞으로 나란히. 여기서 망해야 좀 내 계정에서 잘 뜨지 않을까? 어라? 아니 주얼이 없네? 잠깐만. 어라? 아, 149주얼. 앨리스 다이어리 뭐야? 모두 받아. 왜 이렇게 퍼주는 게 많어? Road to Villain. 드레이크. 드황. 와, 미쳤다. 진짜 개 많이 준다. 3주년 선물. 우와. 어? 아, 이런 거 왜 안 깠대? 어머. 까. 안 깐 게 말이 안 돼. 캬. 아니야, 전 추억 아니야. 재화야. 아! 맞다! 이 사람 100% 저거 안 썼겠다. 하, 이거지. 오케이. 아, 있다. 주얼 있다. 5775주얼. 10연차 더 가능. Let's go. 50연차에 하나 뽑아버리기. 아. 오, 떴다. 오, 두 개. 아.
기뻐해라!
필그림 떴다. 그렇지.
대협의 여정에 소인을 불러주시니 참으로 영광이에다.
Good. 아니, 그 장비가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냐? 스토리 모드 새로 추가된 거 한번 볼까요? 6-24 보스를 잡아야 된다고?
아, 노멀 모드보다 랩처가 적게 등장. 약화돼 있어서 노멀 모드보다 쉽게 진행 가능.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은 9장이죠. 근데 스토리로 바꿔봅시다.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유실물 같은 건 그 대신 못 줍고.
가자, 가자! 싸워보겠습니다.
아, 그러네. 쉽게 잡을 수 있네. 전투력, 투력 요구량이 애초에 낮음. 이거 괜찮은데? 그럼 지금 여러분들 지금 시작해도 막 30 몇 장 이런데 스토리 모드로 전투력 되게 낮게 진입할 수 있나? 30지도 전투력 1만대라고? 41지도? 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님들 지금이다.
알겠어. 이동할게.
지금 시작한 게 맞다. 스쿼드 짜보자. 근데 빌릴 수 있네. 빌릴 수 있는 거 되게 좋네. 1번. 엥?
27연차 있는 걸로 뽑아야겠다. 게다가 리셋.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아 아니 어떻게 리타가 없어? 야 리타 앨리스가 없어 왜 근데? 아니 다 뭐 있는 게 없.
부자들이 서민 체험하면 뭐가 많이 없어서 놀란다는데 진짜네 크크크.
아니 정상이 아닌데 이게? <laughs> 아니 가챠 해보자. 뽑아. 아 아니 안 나오면 망해. 아니 잠깐 망했다. 어떡하지? 아니 오늘 죄송해요. 이거 광고 방송인데 자꾸 계속 스턴 걸림. 아 이 특수모집 티켓 10개도 있다. 이것도 뽑아. 도로시로 10연차만 딱 한번 해보자. 딴 거 나올 수도 있잖아. 그래 아닌가? 딴 거 안 나오나? 아. <laughs> 아! 몰드 있다. 몰드. 몰드.
잘 왔어, 고객님.
풀매수. <laughs> 7개 까버리기. 어? 아 트로니. 테트라. 앨리스? 아 사쿠라.
세이메이카이의
아르카나다.
냉정 냉혹 프로페셔널한.
미실? 리타가? 와나. 파티를 짜볼게요. 2버에 우리는 나유타를 쓸 수가 있어.
소인을 찾으시니 기쁜 마음으로 함께하겠소.
이제 나유타가 나왔으니까. 3버에
레드후드.
지휘관 옷 입고 가도 되나요?
방금 혀 찼냐고요? 안 차게 생겼어요 지금? <laughs> N을 써야 된다고?
놀러 가는 건가요? 좋아요.
N을 써야 된다고? <laughs> 세법이 좀 더. 아유 씨. 아유. 자, step up 패키지를 다 샀습니다. 그거 아셈? 이러면 나옴 이제. 그렇지. 에이, 특별 모집 티켓이나 다 털어버릴까요? 님 다 털어 그냥. 털어. 이 계정 내 거야 그냥. 지금 당장 내 거야. 아니 내가 지금 투자했는데 나도 당연히 지분 있지. 다 당연히 payback도 받고. 진짜 못 뽑네? 50연차에 하나 뽑은 거면 잘 뽑은 거거든. 어? 됐냐? 아, 네, 테트라면? 아리아. Let's go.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필! 그렇지. 아, 이 정도면 잘 뽑은 거지.
대협의 여정에
한 자리가 부족하네요, 근데. 필그림 어셈블. 좋네. 이대로 가면 되겠네.
적과의 마주침이요.
여기 전투 하나만 해볼게요.
엄청 크네요. 스캔 장치.
<laughs> 야, 이거 언제냐? 9-6이면?
번뇌에서 벗어나 반야에 이르리.
그것도 몰랐네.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일세.
좋은 흐름인 것 같소.
이야, 홍련. 실제로 있는 거에서 그냥 가장 좋은 것들 짠 거거든. 근데 투력 10,000 정도 넘으려면 얼마나 들지?
상황 종료.
별로 안 들지 않나? 이게 좀 신기해요. 스토리를 미리 집중해서 보고 싶은 사람들은 이것만 쭉쭉 밀면 돼.
가자, 가자! 이 길이 아닌가?
어려운 거.
1년 전쯤에 접었었는데 지금 복귀할 만한가요?
네, 무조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스토리 모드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애들 투력이
이쪽 맞나요?
오, 적과의 마주침이요.
1360. 스토리 먼저 보고 나중에 이제 차근차근 할 수 있다는 소림. 그러니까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다른 게임들 또는 과거의 니케 같은 경우는 이제 점점 성장해가면서 아 여기서 막혔어 더 이상 스토리 못 본다 했었는데 스토리 전용 모드 나온 거 난 극호인데 스토리가 장점인 돋보이는 게임이니까 이 모드 추가된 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끝내 불길한 빛을 꺼뜨리기를.
상공에서 거대 에너지 반응, 빔 포격으로 추적.
어?
전원 충격 대비.
아니 조졌네. 야 저거 어떡해? 아니 시작부터 에덴이 날아가고 시작하네. 이건 몰랐는데. 갓데스폴 땡. 어우. 야, 갓데스폴 이벤트 스토리. 캬, 니힐리스타 표정 표독한 거 봐. 엥? 너 뭐야? 레드슈즈잖아. 쟤 왜 있어? 왜 나오지? 옥외 광고는 아까 봤던 영상에 스무카 여기 들어가고 홍대 입구, 홍대 입구.
게다가 이번에는 특별히 초대된 AGF 국내 최대 규모의 게임 및 애니메이션 이벤트잖아.
야, 홍대 입구 제대로 깔리네. 자, 그리고 AGF에도 니케 온다고 합니다. 일산에서 봐요. 너도 나도. 자, 그리고 <laughs> 맘스터치 니케 콜라보.
네, 인기 햄버거 치킨 브랜드인 맘스터치와의 콜라보도 확정됐대. 어떤 콜라보 음식이 나올?
나유타냐 이거? <laughs> 나유타 미쳤네 이거. 뭐 더 볼 거 없나? 뭐 패스 같은 거 받을 것도 있네. 아니, 남의 이거 뭐? 저 스토리 봐야 함 이제 꺼지셈? <laughs> 님 진짜 미친 사람임?
이제 말랑역순.
이거 소감도 말해야지 그래. 아니 재밌어요. 이게 왜냐면은 제가 다른 계정으로 이제 플레이 해볼 기회가 없잖아요. 사실 레벨 낮은 계정으로 거의 뭐 엄청 초기 계정이죠. 근데 신기하네. 초보 친화적으로 좀 패치해둔 것들이 많아가지고 가장 큰 게 이제 스토리 모드고. 억울해서 안 되겠다. 몰래 10연차만 하고 가야겠다. 안 떨어 안 떨어. Good! 여기까지 오늘 광고 끝!